자, 안녕하세요. 자, 데이트레이딩 3대 타법의 저자, 자, 유지훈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이니까 <laughs> 많이들 좀 사보시고, 자, 저희 방송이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오늘 카카오가 99,800원, 99,800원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장중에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나 좀 볼까요? 자, 일단은 99,300원까지 올라갔어. 자, 이거 10만원 찍고 15만원 간다고. 자, 저희가 이제 방송을 좀 해드렸는데, 오, 주가가 지금 올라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 방송을 좀 드렸죠. 카카오 일단 10만원 찍고 15만원 간다라고 했는데, 카카오 그래서, 자, 15만원, 저 매수하라. 이렇게 9만원대는 매수해도 충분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올라주고 있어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올라줬죠. 9만원 초반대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가 올라줬으면 올라줬다가 유가가 폭등하면서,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침공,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그게 좀 길어지면서 이제 유가가 지금 폭등을 했죠. 그래서 그러면서 증시가 이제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버티지 못하고 같이 이제 급락을 했는데, 자, 오늘 다 드디어, 자, 9만 단숨에, 와, 정말 좋은 종목은 한숨에, 단숨에 그 주가를 다시 좀 제자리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면 이게 지금 상승 추세죠. 이게 지금 상승 추세였다가 지금 일시적인 돌발 악재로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다시 복귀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는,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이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뭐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있어야겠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유가가 급등했다가 지금 급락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주가가 지금 급락을 했고, 거기에 맞춰서 종합지수가 올라줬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올라줬는데, 종합지수가 지금 올라주는 것 비해 카카오가 좀 상당히 좀 많이 올랐죠. 자, 거기에는 좀 오늘 뭐 윤석열 후보가 또 당선이 되면서 플랫폼 규제가 좀 완화될 것이다. 그 기대감 때문에 카카오가 생각보다 좀 많이 좀 올라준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카카오가 문제가 많았죠. 문제가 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지금 사실 주가가 카카오 갖고 계신 분들이 약 소액 주주가 70만 명이라고 하는데 좀 대단합니다. 70만 명이 지금 이 카카오를 좀 들고 있어요. 잘 올라갔죠. 좋았습니다. 잘 올라가다가 17만 원까지 올라가서 이때 증권사에서 20만 원 간다라는 얘기까지 나와줬는데, 근데 목표 주가는 크게 올라주진 않았어요. 17만 원, 18만 원에서 더 이상 올라주지 않아. 20만 원까지 찍는 목표 주가는 별로 증권사 보고서는 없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분위기상은 20만원까지는 간다라고 좀 봤는데, 자, 여기서 꺾이죠. 주가는 지금 항상 고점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좀 많이 오르면 좀 긴장을 해야 됩니다. 어쨌거나 떨어지면서 거기다 플랫폼 규제가 나와주죠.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차익 매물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플랫폼 규제가 나와주죠. 플랫폼. 사실 카카오가 좀 문제가 많았죠. 사실 이익을 어디서 얻었죠? 골목상권. 한마디로 소상공인들이 했던 거를 다, 영역까지 침범을 하면서 이익을 극대화하고 있었기 때문에, 야, 그리고 사업체가 너무 많아요. 계열사가 뭐 100개, 뭐 100개가 넘는다라고 거의 문어발도 이런 문어발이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그 사업을 뭐 해외에서 돈을 벌어오거나 뭐 국위선양 이런 것도 아니고 골목상권에 진출해서 얻어가는 거기 때문에, 야, 저러다가 언제 한번 두들겨 맞을 건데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두들겨 맞았죠. 두들겨 맞으면서 국회에다 김범수 의장이 국회 뭐 불려다니고 뭐 난리 났었죠. 그래서 떨어지고 거기에다가 CEO, 이 문제 때문에 CEO를 좀 교체를 했는데 CEO가 교체하자마자 뭐 했죠? 스톡옵션을 실행했죠. 보통 스톡옵션은 기업을 운영하고 잘해서 성과를 내면 거기에 대한 이제 보상금으로 스톡옵션을 실행하는 건데, <laughs> 되자마자 그리고 분위기 주가 폭락하고 주주들 열 쫙 받아 있는데 이것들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 갑자기 내 돈부터 챙기겠다. <laughs> 내정 되자마자 내 돈부터 챙기겠다고 하니까 완전 불난 집에 그냥 부채질을 그냥, 부채질이 아니죠. 그냥 갖다가 기름 갖다가 그냥 소방호수에 물을 뿌린 게 아니라 소방호수에다 기름 나갖고 기름만 불난 집에다가 그냥 석유 뿌려갖고 그냥 불 활활 타오르게 그런 짓거리를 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정자들가 내가 물러나고 새로운 이제 내정자가 왔는데, 자, 이분이 또 이제 또 재밌는 얘기를 했었죠. 자, 주가가 워낙에 안 좋고 이제 9만원, 8만원 뭐 이렇게 내려가고 있으니까 분위기가 더 안 좋아서 뭐 7만원까지 내려간다는 얘기 나와줬으니까 이분이 이제 되면서 2년 내에 자기가 이제 임기가 2년, 일단 2년이니까 2년 내에 카카오 주가 15만원까지 만들겠다. 아, 좋습니다. 제 임기가 기본적으로 2년입니다. 2년 내에 목표 주가 15만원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남궁훈 카카오 대표 내정자가 딱 얘기하면서 분위기는 좋았어요. 거기에다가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새로운 비전을 얘기해주면서, 그리고 보통 이제 CEO가 새로 교체되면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새로운 사업도 하고 뭐 이제 바꾸면서 뭐 기대감이 있죠. 예, 기대감이 있으면서 주가가 조금 이제 반응이 조금 틀렸어요. 그리고 워낙에 많이 빠졌죠. 17만 원에서 9만 원이니까 뭐 거의 뭐 반토막 난 수준이니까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들어옵니다. 연기금, 기관 투자자에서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죠? 장기 투자자들이죠. 장기 투자자. 그래서 장기 투자 좀 길게 봤을 때 카카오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좀 봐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2년 내에 15만 원은 아니더라도 12만 원, 13만 원 정도 올해 연말까지 정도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라고 봤습니다. 일단은 우크라이나 문제만 해결이 된다 그러면 카카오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문제였는데, 일단 또 그리고 요번에 갑자기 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자, 윤석열 대표가, 윤석열 이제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죠. 그래서 이제 아마 지금 아마 이재명 후보가 됐을 때보다 플랫폼 기업들에 대해서 좀 규제가 좀 덜하지 않을까. 규제가 덜하지 않을까. 뭐 실제로 해보고 또 모르겠지. 일단 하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감 때문에 약간 이제 기업적인 성향이 당선이 됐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더 올라갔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증시 분위기에서 카카오가 한 3, 4% 정도? 그 정도 올라가면 적당했을 텐데, 요게 지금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이 되면서 친기업적인 인물이 당선이 되면서 7%까지 한 3, 4% 정도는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차트가 다시 만들어졌죠. 그래서 떨어지지 않고 만들어지고 있는데, 기술적으로는 이제 중장기 이평선의 저항선을 두들겨 맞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U자형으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는 힘들겠죠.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10만 원에 올라가서 안착하려면 일단 유가가 안정이 되겠고, 유가가 이제 안정이 되겠고, 자, 그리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문제가 좀 해결이 돼야 돼요. 해결이 되면 요 10만 원 안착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악재가 일단 다 반영이 됐어요. 악재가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금리라든가 침공 문제까지 일단 진행형이지만 일단 충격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이 주가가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9만 원 후반대까지 간 주가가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무너진다 한들 또 좀 진정이 되고, 진정이 된다 그러면, 증시가 좀 안정이 된다 그러면 바로 10만 원에 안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제 생각에는 분위기가 여기서 더 이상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 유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유가가 이제 급등하지 않는다면 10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서 10만 원에 안착을 하다가 증시 분위기가 조금 이제 안정이 되면 11만 원, 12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1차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가격이 여기죠. 일단 10만 원을 일단 안착할 가능성이 높다. 10만 원까지 분위기가 이제 연기금들이 사고 있으니까 10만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 이제 기술적으로 봐야 될 가격이 여기죠. 자, 여기입니다. 11만 4천 원. 여기서부터 급락했으니까 여기 가야 됩니다. 여기 갔다가 제일 중요한 가격, 제일 중요한 저항대가 바로 여기 13만 원입니다. 그래서 한번 증시가 안정이 된다 그러면, 그리고 증시 분위기가 한번 이제 하반기에 좀 올라간다 그러면 좀 여름쯤에 이제 안정이 되고 이제 올라간다 시작을 한다면 13만 원까지는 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15만 원까지는 그야말로 2년을 바라봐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올해 내로는 한 13만 원까지 정도는 무난하지 않을까 좀 봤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9만 원 초반부터 얘기했는데 적어도 주당 3만 원에서 4만 원 정도, 주당 3만 원에서 4만 원 정도는 충분히 벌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예상했는데, 자, 일단은 거의 이제 10,000원 이제 근접해서 이제 벌고 있습니다. 이제 한 3만 원 정도는 좀 충분히 벌 수 있고, 조금 더 길게 본다 그러면 한 주당 5만원, 그러니까 9만원 초반부터 하면 거의 한 6만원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수익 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적어도 5만원, 5만원, 5만원 내외에서는 우리가 수익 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적어도 한 3만원 내외, 적어도 3만원, 여기 13만원이니까요. 요 13만원 내외까지 1차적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우크라이나 문제가 좀 길어지긴 하지만 좀 악재도 이제 길어지면 좀 내성이 생긴다고, 유가만 이제 바로 급등만 하지 않으면, 유가가 이제 지금 뭐 150달러, 200달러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그렇게 올라가지 않고 오늘처럼 좀 이제 급락을 하고 해서 안정화된다 그러면, 자, 우리 증시도 다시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대형주들, 특히 대형주 플랫폼 규제라든가 그냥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2차전지 관련 종목들, 그리고 자동차 관련 종목들, 자동차 관련 종목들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러시아 쪽의 규제가 좀 심하기 때문에 언제 풀릴지 모르니까 2차전지라든가 낙폭과대 길게 봤을 때 2차전지라든가 반도체 쪽으로 투자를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반등 나올 수 있는 시기니까, 하여튼 주식을 지금부터 조금 모아간다. 현금을 조금씩 조금씩 확 어차피 V자 반등 안 나와요. V자 반등 안 나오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사 모을 수 있는 종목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좋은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 정도 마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